매일신문사와 경북 영주시가 공동 주최하는 제십일 회 영주 소백산 마라톤 대회가 다음 달 칠 일 열립니다. 제십일 회 영주 소백산 마라톤 대회가 사월 칠일 영주시민운동장에서 개최됩니다. 올해로 십일 주년을 맞이하는 영주 소백산 마라톤 대회는 대한육상경기연맹으로부터 코스 공인 인증을 받아 전국 마라톤 동호인들로부터 최고의 코스라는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가족과 연인, 직장 단체가 함께 달릴 수 있어 해를 거듭할수록 참가 인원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로 지난 십 회 대회에는 칠천여 명의 마라톤 마니아들과 가족들이 참여해 국내 최정상급 마라톤 대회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이날 마라톤 대회에서는 새봄을 맞이하는 푸른 음악회 등 십일 주년 기념 행사를 비롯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도 마련됩니다. 상금과 트로피, 기념품 수여를 확대하고 대회 종료 후에는 돼지고기와 잔치국수, 홍삼 진액, 사과 등 푸짐한 먹을거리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서울과 부산, 대구 등의 참가자들을 위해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선비촌과 선비문화수련원 무료 숙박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입니다.